안녕하세요. 소원사 연꽃아씨당입니다. 병자생 쥐띠 같은 경우는 1, 2월에는 그냥 막연하게 작년에 묻어왔던 해다 보니까 무난하게 지나갔는데 3, 4월이 되면 우리가 대체적으로 뭔가를 준비를 한다고 보는 거죠. 근데 준비를 하다 보면 마음이 급해서 더 부지런을 떨고 더 급한 마음을 먹다 보니 조금 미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차근차근 천천히 나가세요. 왜냐, 내가 운이 좋을 때는 조금은 급하게 마음을 먹어도 주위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좋은 운을 받기도 하니까 잘 되는데 그다지 좋지 않은 운이다 보니 조금은 내가 신중하고 조금은 내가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렇게 지나가세요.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내가 1시간 공부를 했다면 2시간 공부를 하면 되고, 돈을 버는 사람들 같으면 내가 좀 아껴 쓰면 되고, 연인 관계라면 서로가 다툼이 잦다면 한 번 더 참으면 좋지 않겠어요? 그리고 36살 1, 2월이나 3, 4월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1, 2월에는 그냥 막연히 생각만 갖고 있었다면 3, 4월에 대해서는 내가 뭔가 시작을 해본다든가 추진을 해본다든가 새로운 거를 이제는 한 발짝 두 발짝 열심히 해보시면 괜찮겠습니다. 3, 4월이 1, 2월보다는 시작하기가 더 좋습니다. 왠지 더 기분도 뿜뿜 하잖아요. 금전으로도 1, 2월보다는 나을 거고, 서로가 애정관계도 해볼까 말까 했던 그런 애정들이 판단이 쓴다고 보죠. 놓을까 잡을까를 생각했다면 놔야 된다면 놔야지라는 결론이 날 거고, 잡아야 된다면 뭔가 잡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고, 그렇게 서로가 정리를 하고 다시 시작하는 해다, 그렇게 보입니다. 3, 4월에는 시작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가보세요. 그러다 보면 금전으로도 괜찮고, 직장을 다니신다면 한 단계 좀 승진이나 진급이 될 수 있고, 이사를 한다고 하면 조금은 지금보다는 넓은 집으로 이사를 할 수도 있고, 좋은 기운이 맴도니 한번 진행해 보세요. 그리고 임자생 48세 같은 경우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움직임이 생기는데, 움직이면서 내가 같은 직장이라면 직급은 별 차이가 없으면서 부서 이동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동이 생긴다, 뭔가 움직임이 생긴다. 이 회사 아닌 다른 회사로 움직이면서도 큰 소득은 없지만 금전으로 괜찮아지든가 아니면 직급으로 괜찮아지든가 안 좋은 것보다는 좋은 쪽으로 변화가 생긴다. 그래서 3, 4월에 조금 움직일 수가 있고 이동이 생길 수 있는데 좋은 방향으로 생각해 보셔도 되겠어요. 그렇지만 꼼꼼히 잘 따지고, 왜냐, 주위에서 나한테 이런저런 말들이 들어옵니다. 다른 데서 스카우트 제의가 오기도 하고 동업을 해보자고 할 수도 있고 사업장을 같이 열어보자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 좋은 소식들이 들어오지만 내가 판단을 잘 하셔야 된다. 사람마다 물론 다 우리가 사주팔자를 다 넣어야 정확히 알지만 그래도 좋은 기운이니 좀 좋은 생각으로 하시고 그런 결론을 내릴 일이 있다라면 우리네처럼 이런 만신네들한테 전화통화라도 해보시고 한번 상담을 해보셔서 잘 결정을 하셔라 그럽니다. 그리고 60세 경자생 같은 경우 1, 2월보다는 3, 4월이 좋습니다. 1, 2월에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안 좋은 수가 들어오는데 그래도 3, 4월은 그때보다는 낫다. 왠지 여기저기서 나한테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의 이동도 있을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나 내 가지고 있는 사업장에 늘리든가 좁히든가 변화가 생깁니다. 내 운은 그다지 나쁘지 않지만 내 운보다 다른 주위 사람, 내가 데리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내 밑에 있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나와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나를 도와줄 거래처라든가 이런 데서 나한테 구설수가 들어올 수 있고 손재가 들어올 수 있고 내가 문서 작성이나 서류 작성을 하실 때 나의 손끝에 뭔가의 실수로 인해 그렇게 금전의 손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한 번 더 살피시고 또 살피시고 확실했을 때 그때 사인을 하세요. 그건 꼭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3, 4월이면 아주 푸르르고 나무들도 회생을 하는데 이분들이 조금 속으로 좀 위쪽으로나 장쪽으로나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좀 조심해서 먹으셔라 그럽니다. 그리고 72세 무자생들, 옛날에는 72세 같으면 어르신이었는데 요즘은 72세 분들 청춘이시더라고요. 저희 집에 가끔 이렇게 청춘이신 분들이 오시는데 아주 정정하네. 누가 봐도 72세로 안 보이시더라고요. 72세 분들 1, 2월엔 조금 뭐라 그럴까 감기로 고뿔로 고생을 좀 하셨을 거예요. 근데 3, 4월이 되면서 활동 열심히 하세요. 즐겁게 여행도 다니시고 밖에 나가서 그 여자친구분들도 만나시고 남자친구분들도 만나시고, 그치만 너무 먼 여행, 장거리 여행은 조금 조심하세요. 기운이 좋고 너무 햇살이 좋다고 장거리 여행을 하시게 되면 조금 몸에 무리가 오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좋습니다. 금전운은 좋고 친구관계, 유대관계도 좋아요. 좋은데 건강으로 조금은 내가 기분이 뿡뿡하다고 너무나 활동을 많이 하시다 보면 내 몸에 비해 무리가 오실 수 있어서 건강으로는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되니까 내 몸을 봐서 맞춰서 움직이세요. 지금까지 24살부터 72세까지 쥐띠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3, 4월 봄이잖아요. 봄이니까 마음이 가라앉고 마음이 힘든 사람들도 있을 거고 많이 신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3, 4월 꽃도 피고 새싹들도 돋아나니까 바깥 구경 해보시면서 기분 전환하시고, 지금까지 연꽃아씨당이었습니다.